자, 애플의 주가가 오늘 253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기는 한데, 자, 이 분위기가 또 어디까지 이어질지 우리가 함께 알아봐야 되잖아요. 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랑 시총 1위 자리를 두고 다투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한때 밀리긴 했지만 지금은 다시 1위로 올라서서 신고가 갱신을 이어가고 있는데, 뭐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누가 1위가 하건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죠. 둘 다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고 우리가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뭐 이런 건 기업 내부자들끼리 경쟁을 하라고 두고, 뭐 어찌됐건 간에 애플의 지금 상승세가 쉽게 꺾이지 않을 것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함께 알아볼 건데요. 뭐 사실 애플은 저희 채널에서 그동안 많이 다루고 있던 종목은 아니에요. 제가 기존에 영상을 한번 찍고 나서 뭐 애플이 어디까지 올라가냐 거기에 대한 전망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자, 지금 주가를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26일에 찍었던 영상을 보시면 애플이 앞으로 250달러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연말까지 랠리가 이어질 경우 250달러는 문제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에 250달러 목표가를 도달을 해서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자, 그때 영상을 왜 안 찍었냐 하면 그 이후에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이때 좋아요 수가 고작 3개밖에 안 됐습니다. 아무래도 유튜버이다 보니까 이 좋아요 수도 눌리고 조회수도 많이 나와야지 영상을 찍는 재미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애플을 꾸준하게 찍을까 하는데 만약에 좋아요 수가 20개 이상 눌린다라고 하면은 제가 앞으로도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애플 영상을 찍으면서 전망에 대해서 계속 공유 드릴 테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때 매매 타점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시겠죠. 여러분들이 수익 낼 만한 타점들 이렇게 계속 공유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은 놓치더라도 타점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문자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면서 이 수익 만들어 가실 분들은 저한테 애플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앞으로도 이 매매 타점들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서 매매하면 그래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앞으로 또 어디까지 올라가냐가 우리가 또 중요한 건데, 일단 목표가를 달성했으니까 그 다음 단계를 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현재 시장 자체는 조금 조정이 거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일정이 하나 있죠. 바로 금리 인하 발표가 나올 예정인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가 될 경우에 이게 연말까지 또 랠리가 나올 때 어떤 분위기로 가냐가 결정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 시장이 좀 더 활성화가 되면서 애플의 주가도 지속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다면 연말까지 우리가 더 높은 가격을 바라볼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뭐 애플 자체적으로도 앞으로 나올 호재들이 많아요. 지금 현재 애플의 점유율이 27.7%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현재 다시 삼성을 4.5% 정도 앞서면서 글로벌 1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데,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저가형인 뭐 아이폰 SE 이런 걸로 성과가 올라가는 기업이 아니에요. 오히려 프리미엄 모델인 뭐 아이폰 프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실적이 더더욱 증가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러한 전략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애플에 투자하는 게 좀 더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국내 시장이 삼성전자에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고생을 하고 있는 반면 애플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승승장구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국내 산업을 뭐 지지하는 건 좋겠지만 투자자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결국에 수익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좀 더 현명한 선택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JP모건에 따르면은 자, 2025년에 아이폰 17이 출시되면서 이 AI 수익도 같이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 매출이 2억 3천만 달러에서 향후 12개월 동안 2억 5,100만 달러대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신규 제품에 대해서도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텐데, 지금 많은 분들이 애플의 폴더블 폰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갖고 있는데, 뭐 이게 출시된다라고 하면 시장의 반응이 또 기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동안 삼성만 이렇게 폴더블 폰을 내놓으면서 이쪽 시장을 삼성이 거의 뭐 독점하다시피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애플까지 제품이 나오면서 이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점차적으로 뺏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특히나 애플 쓰시던 분들은 또 애플만 쓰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면서 시장 점유율을 좀 더 견고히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그리고 또 XR 기기 쪽으로 이러한 경쟁들이 확장될 예정인데 구글이나 삼성이나 이 XR 기기를 내놓고 있지만 아무래도 애플이 가장 먼저 이 XR 기기를 내놓다 보니까 이 경쟁에서 그래도 우위를 가져가기 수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번에 출시된 XR 기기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고가형인데 그에 비해서 컨텐츠가 너무 더 적어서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뭐 그 이후에 저가형도 내놓고 앞으로 이 컨텐츠들이 좀 더 확장되면서 이 XR 기기에 대한 수요는 점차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술밥에 배부르진 못했지만 앞으로 이쪽 시장이 아직은 시기상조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 시장이 점점 확대되면서 애플의 이쪽 매출이 더더욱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 앞으로 애플의 주가는 더더욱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애플의 주가가 앞으로 계속 올라가긴 할 건데, 자, 지금 가격 자체가 그렇게 고평가된 가격은 아니란 말이에요. 뭐 PE 비율이 34배 정도가 되는데 뭐 이 정도는 적정 주가라고 판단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은 얼마든지 남아 있다라는 거죠. 다만 이게 올라오는 데 있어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아무래도 시총 1위의 기업이다 보니까 여기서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하기는 힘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실적이 증가함에 따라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시장이 증가함에 따라서 더더욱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전문가들이 의견을 내고 있는 것은 18개월 내에 나스닥 지수가 25,000포인트까지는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도 꾸준하게 시장이 우상향을 하면서 애플 역시 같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우리가 좀 더 느긋하게 이 종목을 매매하면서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추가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아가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렇게 큰 종목들은 매매 전략이 조금씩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시장이 폭락은 항상 나와요. 이렇게 시장이 크게 폭락을 할 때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주워 담으면 되는 건데, 자, 우리가 예전에 코로나 사태가 있을 때 가장 많이 개미들이 샀던 종목이 삼성입니다. 이제는 앞으로 이렇게 글로벌 시장에 하락이 왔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사야 되는 것은 애플 같은 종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매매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계속 공유 드릴 거고, 추가적인 매수 타점 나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모두 다 공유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매매 타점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애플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한테 과감하게 모두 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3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1억 달러, 영업이익은 20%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